여러분, 경모입니다. 자, 예. 아까 방금 보셨죠? 어릴 적 저희 추억의 음식. 음, 그냥 계란덮밥이라고나 할까요? 아무 뭐, 뭐, 방법이랄 것도 없습니다. 레시피랄 것도 없어요. 후라이팬에 그냥 계란 후라이 누구나 쉽게 해요. 계란 후라이를 해주는데 약한 불로 밑에를 좀 익게 해주고 그 위에다가 그냥 밥을, 뜨거운 밥을 그냥 좀 고르게 펴서 얹어준 다음에 뒤집어주면 됩니다. 한참 조금 더 기다린 다음에 뒤집어 주고 난 다음에 그 내용물을 접시에 이렇게 담았습니다. 접시에 담았습니다. 하, 감동적이에요. 제가 이렇게 먹었었어요. 자, 이제 그 다음에 할 일은 집에 토마토 케첩 아시죠? 토마토 케첩을 과감하게 <laughs> 과감하게 케첩을 많이 뿌려줘야 돼요. 계란하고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궁합이 맞는 게 케첩입니다. 케첩. 어, 이제 옛날에 이제 뭐 러브 뭐 어? 이런 거 좀 뿌려줘야 돼요. 저는 이 그물 모양 이런 거 좋아했거든요. 그물 모양 이렇게 다 그물이 안 되는데 마침 또 케첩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금 집에 또 하필. 그래서 자꾸 이렇게 바람 빠 바람 빠지는 소리가 이렇게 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케첩을 좀 이렇게 듬뿍 듬뿍 뿌려주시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는데 좀 튀었어요. <laughs> 자, 좋습니다. 자, 결국 이렇게 해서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밥, 계란, 케첩으로 저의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보이시죠? 아, 오므라이스 아니에요. 그거 오므라이스 그렇게 계란 얇게 해갖고 덮은 다음에 안에다가 밥 넣기 어렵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드셔도 아주 맛있게 먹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음, 혹시라도 우리 학생분들 계시면 엄마 이거 해주세요 할 이유가 없어요. 아니 세상에 저도 하는데 이거를 못하는 친구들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오늘 경모형의 아침 식사 또 여러분들과 또 함께하게 됐네요. 경모형이 중학교 때 저희 어머님이 바쁘셔갖고 이렇게 일 가시고 그랬을 때 제가 혼자 스스로 만들어서 제 동생도 좀 주고 하면서 먹었던 그 추억의 음식입니다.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기쁜 게 오늘은 밥이야. 아, 의사 선생님이 밥을 먹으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좀 계란을 좀 이렇게 해서 밥과 함께. 근데 이렇게 그 밥이 이제 그 공깃밥을 한 작은 정도 되잖아요. 그죠? 그럴 때 그 계란 한 세 개 정도는 해주셔야 돼요. 또 계란도 아낀다. 또 하나 하거나 그러면 오히려 버립니다. 자, 여러분들 케첩과 함께 또 한 번 말씀드립니다. 케첩과 계란이 가장 궁합이 잘 어울려요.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맛, 중학교 때로 돌아간 것 같아요. 괜히, <laughs> 아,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좋겠네요. 우리 어머님이 일하신다고 그렇게 일찍 가시고 그래갖고 바쁘셔가지고, 우리 어머님이 토요일 일요일도 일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배고프고 그러면 부엌에 가서, 그때는 주방도 아니었어요. 이렇게 이거를 만들어서 이렇게 해 먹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렇게 접시에 담지도 않았어요. 그냥 후라이팬째로 먹었죠. 아, 그냥 후라이팬째로 먹을걸. 뭐 한다고 그냥 이렇게 또 세팅을 해갖고. 자, 여러분 맛있게 보이시죠? 케첩 듬뿍! 케첩과 계란이 궁합이 가장 제일 잘 맞는다. 꼭 기억해 주세요. 음, 밥을 먹으면 야, 속이 좀 부대끼리 좋겠네. 얼른 먹고 자야지. 제가 밥을 볶지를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찬밥이나 이런 걸로 하시면 안 됩니다. 찬밥으로 만약에 하실 때는 여기도 약간 발전된 단계인데 찬밥을 먼저 간단하게 볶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따로 담은 다음에 계란 후라이를 약간 물로 해갖고 하시고, 그래서 밑에가 익고 위에가 좀 안 익었을 때 그 밥을 위에다 얹어주시고 마치 부침개를 뒤집듯이 뒤집어 주셔라. 그 팁을 제가 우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밥이 뜨거웠기 때문에 그냥 그 뜨거운 밥을 위에다 얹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드시는 게 좋거든요. 괜히 볶음밥으로 드시는 것보다. 그리고 계란 너무 막 이렇게 막 휘적거나 하시면 안 돼요. 그 계란의 형태가 그대로 남아있어야 됩니다. 음. 제가 여러 개 이렇게 먹방을 하고 그랬는데, 아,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입맛이 좀 쪼딩 입맛이에요. 쪼딩 입맛. 쪼딩 입맛입니다. 음.
그리고 계란후라이 했을 때 절대 뭐 소금 같은 걸로 간하지 마시라는 거. 왜? 계란과 가장 궁합이 잘 맞는 뭐가 있습니까? 케첩이 있으니까요. 케첩을 듬뿍 뿌려주세요. 아, 근데 또 그것도 또 제가 또 듬뿍 뿌리라고 그랬다고 또 그냥 떼고 케첩 한쪽 거의 다 뿌리시면 안 되는데. 아무튼 넉넉하게. 세 번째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합니다. 계란과 케첩은 궁합이 잘 맞는다. 어떠한 음식을 먹으면서 옛날을 추억할 수 있다는 것처럼 좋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음식이란 그런 거거든요. 단순하게 한 끼를 채우는 것보단 그 음식을 통해 과거의 옛일을 회상하고 추억하고 그리워할 수 있다는 거. 어떻게 보면 그게 음식이 갖고 있는 어떤 또 다른 중요한 가치가 아닐까 싶다라는 그런 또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경모형의 아침 식사였습니다. 오늘도 또 혼자가 아니었어요. 제가 또 이 영상 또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또 같이 봐주실 거라고 믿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아침을 먹게 돼서 너무 기쁘고 행복했습니다. 다음에도 또 뭐 제 추억의 요리가 될 수 있겠죠? 아니면 또 제가 좋아하는 요리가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뭐 몸을 보호할 수 있는 음식이 될 수도 있겠죠? 그때도 꼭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함께 먹을 거라고 제가 꼭 약속을 드리고, 그때도 또 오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드실 거죠? <laughs> 감사합니다. 경모형의 과거 추억의 음식, 케찹 계란덮밥 먹방은 여기서 끝, 끝, 끝!